은퇴 후의 삶은 조용히 찾아오는 게 아니라 소란스러운 침묵처럼 다가온다. 처음엔 반가웠다. 시계 알람 소리에 허겁지겁 눈을 뜰 필요도 없고 눈치를 보며 커피를 삼킬 필요도 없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가 뒤틀릴 일도 없다. 그토록 원했던 평온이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흐르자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다. 가만히 앉아있는데도 가슴이 조여오고 아무 일도 안 하고 있는데도 자꾸 눈물이 돌았다. 그제서야 알았다. 그동안은 쉴 줄 몰랐고 숨 쉬는 법조차 잊고 살았다는 걸. 그리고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이 단순한 행위가 얼마나 소중한 일이었는지를 뒤늦게 깨닫게 되었다. 몸이 멈췄을 뿐인데 마음은 멈추는 법을 몰랐던 것이다. 첫 번째 사례는 칠십이 세의 이정순 씨 이야기다. 교사로 삼십오 년을 근무한 그는 늘 사람들 사이에서 목소리를 내야 했고 말로 하루를 살아냈다. 퇴직 후 처음 몇 달은 평화로웠다. 소음도 없고 간섭도 없고 마감도 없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공황 발작이 왔다. 아무 이유 없이 가슴이 뛰고 숨이 막히는 느낌이었다. 병원에서는 신체 이상은 없다고 했다. 의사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은퇴 후 외로움이나 무기력감을 느끼냐고. 이 씨는 처음에는 부정했다. 자신은 잘 지낸다고 믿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밤마다 잠에서 깼고 꿈속에서 학교 복도를 걷고 있는 자신을 자주 마주했다. 심리상담을 시작한 지 두 달쯤 되었을 때 그는 처음으로 상담사 앞에서 울었다. 자신도 모르게 쌓아왔던 긴장과 책임감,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지탱해주던 사회적 역할이 사라졌을 때 느꼈던 허탈감이 그렇게 흘러나온 것이다. 이정순 씨는 이후 자신만의 숨 쉴 공간을 만들었다. 정원에 작은 의자를 놓고 아침마다 커피를 들고 앉아있다. 새소리와 바람소리만 들리는 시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허락. 그것이 그에게 가장 큰 치유가 되었다. 두 번째 사례는 칠십오 세의 전직 공무원이었던 김용철 씨의 이야기다. 김 씨는 늘 조직 속에서 살았고 퇴직 후에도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자원봉사도 하고 동호회도 만들고 작은 강의까지 맡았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피곤함이 몰려왔다. 즐겁기보단 의무 같았고 그가 가장 힘들었던 건 자유 속에서도 여전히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자신이었다. 아내는 그런 그를 보며 조심스럽게 권했다. 가만히 있어보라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루만 있어보라고. 김 씨는 처음에는 견디지 못했다. 아침에 무엇을 할지 계획이 없다는 것이 불안했고 소파에 앉아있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는 조금씩 변해갔다. 오전에 산책을 하고 라디오를 듣고 낮잠을 자고 책을 읽는 일상이 쌓였다. 그러면서도 그는 여전히 자책했다. 그러다 어느 날 산책 중 벤치에 앉아있던 중 이 말을 떠올렸다. 조용히 숨 쉬는 게 고마운 일이다. 지금 그는 그 말을 이해한다. 할 일이 없는 시간이 아니라 할 필요 없는 시간이라는 것을. 숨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건 자신에 대한 가장 따뜻한 배려라는 것을. 세 번째 사례는 칠십 세 여성 정명자 씨의 경험이다.
젊은 시절부터 자녀 셋을 키우고 남편의 사업을 도왔으며 집안일을 도맡아 하느라 자기 시간을 가져본 적이 없었다. 남편이 먼저 은퇴하고도 그녀는 집안의 일상을 유지하느라 쉴 수 없었다. 정 씨에게 은퇴는 자유가 아닌 공백이었다. 남편은 운동을 나가고 친구를 만나며 나름의 일상을 만들어갔지만 정 씨는 점점 말을 잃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스트레스성 위염 진단을 받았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데 눈물이 흘렀다. 배가 아파서가 아니었다. 아무도 자신에게 괜찮다고 말해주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그녀는 그때부터 마음도 은퇴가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차를 끓이고 작은 수첩에 오늘의 기분을 적는다. 종종 눈물이 묻어나지만 그 눈물은 괴로움이 아닌 회복의 징표였다. 그녀는 이제 말한다. 조용한 집안에서 들려오는 냉장고 소리조차 반갑다고. 아무도 찾지 않는 오후 시간, 혼자 앉아있는 게 외롭지 않고 오히려 편하다고. 고요 속에서 자신의 숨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선물인지 이제야 안다고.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각기 다른 환경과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지만 공통점이 있다. 바로 은퇴라는 전환점 앞에서 자기 자신과 다시 만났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만남은 결코 요란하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처음엔 들리지 않았고 너무 낯설어서 받아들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다. 일로서 규정된 삶에서 물러나 아무 역할도 이름표도 없이 살아간다는 건 생각보다 더 큰 혼란을 동반한다. 그러나 그 혼란을 지나면 조용한 숨결이 들린다. 조급함 없는 하루의 리듬, 누구에게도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존재의 무게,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다는 자기 수용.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오래된 습관을 조금씩 덜어내고 남은 자리에서 피어나는 작은 평화다. 은퇴 후의 삶은 누구에게나 다르게 다가온다. 어떤 이에게는 해방일 수 있지만 또 다른 이에게는 방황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그 누구도 그 감정을 미리 예단하거나 재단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누군가는 활동으로, 누군가는 정적으로, 누군가는 회피로 그 시간을 보낼 것이다. 그러나 결국 그 모든 선택의 끝에는 자신과의 대면이 기다리고 있다. 나는 지금 어떤가라는 질문 앞에 솔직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회복의 문 앞에 선다. 그리고 그 문은 자극적인 소리나 위대한 업적이 아니라 고요한 숨소리 하나로도 열릴 수 있다. 지금 당신의 호흡이 평온하다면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잘하고 있는 것이다. 이젠 그렇게 말해주고 싶다. 조용히 숨쉬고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고 살아있다는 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 은퇴 이후의 심리회복은 단순히 활동을 멈추는 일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그것은 오랜 시간 무시되거나 억눌려왔던 내면의 목소리를 마주하고 그 목소리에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이다. 우리는 일터에서, 가족 안에서 혹은 사회적인 역할 속에서 자신을 설명해왔다. 나는 선생님이다. 나는 회사원이다. 나는 아버지이고 남편이다 같은 명칭들이 곧 존재의 증거처럼 작용해왔다. 그런데 은퇴는 그 이름들을 하나씩 떼어내는 일이다.
그 결과 남겨진 것은 명확한 역할이 없는 나다. 많은 이들이 이 상태를 혼란으로 받아들이고 무기력함이나 우울감을 경험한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이후의 회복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정체성의 재구성이며 감정의 재정비이자 삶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심리적 재건축이라고 볼 수 있다. 심리학적으로 보았을 때 은퇴는 일종의 심리적 이탈 상태를 초래한다. 이는 애착 대상이던 일, 사람, 시간의 구조로부터 물리적으로 벗어나는 사건이며 동시에 그들이 주던 보상 체계가 단절되는 시점이다. 직업을 통해 느꼈던 자존감, 인간관계에서 얻던 정서적 소속감, 반복되는 일과 속에서 유지되던 안정감이 모두 사라질 때 사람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과 맞닥뜨리게 된다. 이는 단순히 외로움이나 무료함을 넘어서 존재론적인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따라서 심리적 복원의 첫걸음은 지금의 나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데서 시작해야 한다. 이 수용은 자기 연민이나 체념과는 다르다. 그것은 비어있는 지금도 의미 있다는 존재의 승인이다. 이러한 수용은 명상, 일기 쓰기, 자연과의 접촉 등 일상의 사소한 행위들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들 행위는 조용한 감정 정리의 도구가 된다. 중요한 것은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 것이다. 많은 은퇴자들이 괜찮아야 한다는 부담을 느낀다. 자녀나 주변 사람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 혹은 스스로 여전히 쓸모있는 존재임을 증명하기 위해 내면의 불안을 감춘다. 그러나 감정은 억눌릴수록 몸으로 나온다. 불면, 위장장애, 두통, 이유 없는 피로감 등은 은퇴 후 심리적 불안이 신체로 전이된 대표적인 사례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것은 감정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다. 우울하면 우울한 대로, 불안하면 불안한 대로 자신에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 나는 지금 불안하구나라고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조금씩 안정된다. 이것이 자기 감정에 대한 이해이자 치유의 시작이다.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일상의 재구성이다. 일은 우리 삶의 시간을 구조화하는 중요한 기능을 해왔다. 아침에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고 해야 할 일을 수행하며 하루를 마감하는 일련의 과정은 몸과 마음의 일종의 안정성을 제공했다. 은퇴 후에는 이러한 구조가 붕괴되며 무시간의 상태로 들어서게 된다. 이는 자유로울 수도 있지만 동시에 방향성을 상실한 혼돈의 시간일 수 있다. 따라서 은퇴 후의 삶에는 의식적인 루틴의 설계가 필요하다. 하루에 한두 가지는 반복 가능한 활동을 정하고 가능한 한 정해진 시간에 그것을 수행함으로써 일상의 흐름을 회복해야 한다. 이는 운동일 수도 있고 산책일 수도 있으며 라디오 듣기나 아침 독서 같은 사소한 일이 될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그 행위들이 무언가를 성취하거나 결과를 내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리듬을 회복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된다는 점이다. 심리 회복에서 간과하기 쉬운 요소 중 하나는 타인과의 관계다. 은퇴는 종종 사회적 고립을 동반한다. 특히 남성 은퇴자들 중 상당수는 직장에서의 인간관계에만 의존했던 탓에 퇴직 이후 관계망이 급격히 축소되는 현상을 경험한다. 이때 외로움은 단순한 고독감을 넘어 자존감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통해 나를 확인하고 관계 속에서 존재감을 느끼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심리회복은 반드시 관계 회복과 연결되어야 하며 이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려는 적극적인 노력을 필요로 한다. 지역 커뮤니티, 자조 모임, 온라인 모임 등 다양한 형태로 접근할 수 있으며 초기에는 어색하거나 부담스럽더라도 내 감정을 나눌 수 있는 타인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심리적 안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 타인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다시 듣고 나의 감정을 객관화할 수 있으며 그것이 다시 내면의 정리를 가능케 한다. 은퇴자의 심리회복은 결국 내가 누구였는가 보다 이제 어떤 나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전의 이름을 지우기보다 그 이름 위에 또 다른 나를 덧칠하는 작업이다. 회복은 과거로 돌아가는 일이 아니라 변화된 지금을 수용하고 재정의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은 매우 개인적이며 누구의 인생도 하나의 기준으로 설명될 수 없다. 어떤 이는 다시 일의 형태로 삶을 구조화하고 어떤 이는 철저히 자신만의 리듬을 찾기도 한다. 중요한 것은 어떤 선택이든 그 안에 스스로에게 진실한가라는 기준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남이 보기 좋은 삶이 아니라 내가 견딜 수 있고 내가 의미 있다고 느낄 수 있는 삶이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모든 과정이 천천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이다. 조급한 회복은 또 다른 억압일 뿐이다. 삶을 오래도록 무겁게 짊어졌던 이들이라면 이제는 그 무게를 내려놓고 숨을 돌릴 시간이 필요하다. 조용히 숨 쉬는 법을 다시 배우는 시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이 허비가 아니라 가장 깊은 치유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은퇴 이후 삶에서의 진짜 회복이다. 삶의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이라는 감각을 되찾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때론 위대한 결심도 화려한 전환도 아니다. 그저 매일 같은 시간, 조용한 장소에서 자신의 숨결을 느끼는 것. 그것이 곧 마음의 균형을 다시 세우는 출발점이 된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은퇴 이후 우리가 다시 되찾아야 할 삶의 호흡이 아닐까?